자, 삼십일 번입니다. No learning is possible. No가 붙으면 골치 아파. No 나왔죠? 동사 갖다 붙여야 돼. Learning.
된다?
Learning 이렇게 외우세요. 학습. 학습은 뭐야? Is possible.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죠. No가 있으니까. 오케이? Without an error signal.
어, 실수의 시그널 없이.
어, 신호, 실수의 신호 없이는 불가능하다. 학습은. 한번 쉽게 해서 실수 없이는 학습이 불가능하다야. Organisms.
어, 생명체.
생명체들은 only 오직 learn 배운다 when 할 때 events 사건들이 violate 위반할 때 their expectations 기대 또는 예상들을 위반할 때 뭐야?
오직. 배운다. 할 때. 사건이. 위반할 때. 그들의 기대에.
생명체들은 오직 배운다. 학습을. 오케이? 자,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surprise 놀라움은 is one
다른 어, 궁극적인 아니?
하나 더.
어디 궁극적 어디 있어? 아, of the fundamental drivers.
하나이다? 하나이다? 하나이다.
Fundamental 궁극적인. 야, 궁극적인 뭘 이렇게 해서 기초적인. 드라이버가 뭡니까?
궁극적인 운전기사?
운전기사죠? 아, 궁극적인 운전기사. 난 궁극적인 운전기사 어떤 운전기사야? 택시 운전기사? 뭐분기사?
아, 이거죠. 약간 약간 부산 택시 같은 거.
버스 운전? 부산 택 뭐라고?
부산 택시.
부산 택시 뭐 달라?
네, 달라요.
네, 달라요.
레인보우 레인보우.
걔네는요, 신호 걸리면 옆에 주유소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와요.
아, 그래요? 아, 축하드립니다. 네.
에? 제가 축하할 일은 아니지 않나요?
추진력입니다. 추진할 뜻도 있어.
레 레인보우 택시?
어, 레인보우 택시.
자, 궁극적인 아주 기, 기초적인 추진력이 하나이다. Of learning.
배움에? 학습에?
학습에. 오케이? 그러니까 얘 봐. 지금 방금 졸다가도 뭐야? 무지개 택시 내가 깨요.
이 새끼 졸았어.
어, 딴, 딴 얘기하면 그렇게 돼, 사람이. 오케이? 자, imagine.
이미지는?
Imagine. 상상하다입니다.
상상.
상상하다.
상상하다.
네.
듣는 것은.
그러니까 뭐뭐 해랍니다. 그쵸? 듣는 것?
쓸.
명령법에 주어 없으니까 듣는 것을 상상해라. 어, series of identical notes.
음, 시리즈가 아, 연속적인 동일한 동일한 노트?
연속적인 identical note. 동일한 노트가 아니라요.
메모? 메모?
이게 악보란 뜻이 있어요. 악보, 음계. 악보를 뭐야? 듣는 거 상상해라. A, A, A. A, A가 우리의 도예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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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오, 알죠.
오케이?
A가 도예요?
아, 거기에 해당하는 이제 악, 아니다.
A는 도 아닌데.
아, 에이, 그거 아닌데?
C가 도인데.
그래? 그
레 아니, 아, 아닌데?
아, 어떻게 C가, 야,
A가 뭐냐?
라 아니야?
라지, 라, 라가 A지, 라가 A.
라로 시작하잖아.
라, A가 라야?
네, A가 라야.
뭐야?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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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오케이? Each note.
각각의 누, 악보는
악보는 draws out.
아, 이끌어낸다?
이끌어낸다. A response.
반응을
반응을 in the auditory areas.
청각에
청각의 영역에서 of your brain.
너의 뇌.
너의 뇌의 청각의 뭐야? 어, 영역에서 반응을 이끌어낸다. 오케이? But as the note repeats.
그러나 음, Repeat 아 반복
제일 에스트 가장 기본적인 뭡니까?
로서
할 때죠. 아, 그놈의 할 때 더럽게 안 되네. 자, 그 악보가 반복될 때 those responses,
이러한 반응은
그러한 responses 반응들은 뭐야? progressive, 어, 점차적으로 decrease, 줄게 된다.
점차적으로 준다. 아, 놀라라 씨.
오케이?
내가 놀라서 씨발.
<laughs> 아, 녹화 중인데 씨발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잘 보세요. 얘가 왜 잠들었을 것 같아?
졸려서요.
졸린 것도 있는데 이거야.
관심 없어서요.
흥미가 없으니까.
어, 그런 것도 있죠, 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냐면은, 어?
재미없어요.
나가. <laughs> 자,
들을 가치 들을 가치를 못 느끼겠어.
그게 아니라 이겁니다. 존, 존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목소리가 지금 계속 똑같은 톤으로 되잖아. 점점 점점 익숙해지니까 뇌 영역에서 처음엔 재밌잖아. 특이한 게 들어오죠. 반응해요. 그래도 어떻게 돼?
그
계속 똑같은 음이 계속 나니까 어떻게 돼? 음이 똑같죠? 그러니까 뭐야? 반복할 때 그런 반응이 점차적으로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럼 약간 수업을 이러다가 아니다가 이런 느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익숙해져서 그렇지. 그런데 갑자기 얘가 소리 지니까 바지 깨는 거야. 바로 이겁니다. 내가 하려고 했는데 얘가 미리 했네. 내가 이거 하면서 이게 지금 얘 하는 게 딱 나왔거든 지금. 좋은 이유가 똑같이 잔잔하게 똑같이 반복되면은 뭐야? 졸게 돼 있어. 적응하기 때문에. 이해가죠? 근데 만약에 계속 뭐야?
라라라.
그래도 국어피시즘 진짜 계속
요동치죠? 게임할 때 잘 안 졸지?
네.
게임할 때 잘 안 졸죠? 그게 바로 그것
음이
게임할 때
때문에 그래.
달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잘 안 졸는 게 쌤 절대 안 졸죠, 게임에서.
왜 그래?
음이 달라서.
계속 변화해서 그래. 상황이. 근데 뇌는 망가지는 거야.
중간에 잘 까면 머리카락
뇌는 쉬는 거, 쉬지 못하잖아.
지금 내가 쉬는 시간 아니에요, 그러면 준호는?
뭐가? 쉬고 있었잖아.
준호 내
자, this 이것은 is called.
이렇게
저는 왜 영어 할 때 안 좋을까요?
누구요?
저요.
영화 재밌어요.
영어가 더 익숙해서 그런 거 아니야?
쌤은 누군가의 말을 듣지 않잖아요.
왜 안 졸지 나? <laughs> 아, 저는 혼자 공부할 때도 잘 안 좋아. 만약 졸았다. 그럼 거의 사망 직전까지 피곤한 거야.
그럼 자야 돼.
제가 공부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버스 가서 공부하면서 가거든요, 집에.
아, <laughs> 그니까
쌤이 고삼이세요?
여, 여러분,
저는
쌤이 고삼보다 더 바쁜 것 같아.
어, 혹시 일, 맨날 일하고 공부하다 보니까,
저렇게 하면 안 돼.
이것은
어, 자, 이것을 불린다. adaptation.
적응력이다.
적응이라 불린다. 그러니까 소리에 적응하니까 좋은 거라. 오케이? 어, a deceptively simple phenomenon.
기만적으로 간단한 현상.
기만적으로 간, 단순한 또는 간단한 현상인. 이게 여기 in 역할하는 거야, in. 자, that
현상 이. 현상 이?
in.
현상 이.
어, 요거, 요거, 쉼표가 가려졌는데 in입니다. That 하는 shows 보여주는 that
어, 라고 아, 하는 보여주는?
라고.
하는? 아, 라고 너가 너의 뇌가 배우고 있다라고
라고 your brain 너의 뇌가 is learning 배우고 있다라고 보여주는 to anticipate 하는 것을 예상하는 것을 the next event
기대하고
다음 이벤트.
다음에 이벤트 사건을 뭐야? 기대하는 것을 너의 뇌가 학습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기만적으로 단순한 현상이 뭐야? 적응이라고 불린다. 적응하면 어떻게 돼? 다음에도 나도 뻔하잖아. 그러니까 뭐야? 애가 뭐야? 졸아버린다고. 오케이? 근데 suddenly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the note
그 악보
그 악보는
악보는 changes 바뀐다.
바뀐다면
A A A sharp. 그거 아까 나라고?
라라라라.
그렇게 되는 거죠.
라라라라.
오케이?
오, 이거
자, 바뀌어야 된다. 오케이? 한마디 뭐야? 나처럼 계속 목소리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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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면 어떻게 돼? 게임 깹니다. 반응이 다르기 때문에. 아시겠죠? 아, 너 뭐, 뭐라고 하는 거 아니라 이 내용이 그래, 내용이. 알겠죠? Your primary auditory. 야, 이놈의 동네 primary가 뭐 잘못됐니?
너의 주요한 주요한
외운 놈이 없어. 뭐야? 매, 주요 아니야. 그걸 왜 이렇게 못해요?
auditory가 뭐야?
누가 못 읽었어요?
다. Auditory, 청각의.
저거를 뭐야?
청각의 cortex. 아이, 진짜.
콜택시?
아니, 모르는 거야. 대뇌피질은?
대뇌피질입니다. 대뇌피질.
아, 생물학 시간.
뭐야?
아주 쉽게, 해서, 야, 앞으로 cortex 자주 볼 거거든? 그냥 뇌. 뇌 앞부분이야. 오케이?
전네.
그러니까 그 가- 껍질 쪽이야, 뇌. 여기가 많은 일을 관장하더라고.
피질이잖아. 피질이면
네. 그 너의 주요한 청각의 대뇌피질, 청각을 담당하는 뇌입니다. Immediately, 즉시 shows, 보여준다.
즉시 보여준다.
A strong surprise reaction.
그 강한
강한 놀라움의 반응을 보여준다.
보여준다.
오케이? Not only does the adaptation fade away.
에라 이거들아.
음,
집 가기 싫냐?
내가 기회를 주겠다.
안 되죠. 왜냐하면 not only 앞으로 나왔죠.
네.
백 퍼센트 강조 도치입니다.
Not only but also
동사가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얘기했죠. Not only 강조가 되면 뭐야? 뒤에 조동사, 비동사, 조동사 튀어나온다고. 실제 주어가 adaptation이야.
adaptation이 뭔지 모르겠어.
적응. 아까 했잖아. 여기서 했죠. 적응. 오케이?
약간 단기적 정신증이.
맞아.
어? 아, 괜찮아요. 여러분 나이 땐 다 그래요.
아니, 근데 그러면서 외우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오케이? 여러 번 반복해야 돼. 자, 적응이 뭐야? 힘의 줄뿐 아니라, 적응은 힘의 줄 뿐 아니라, but.
그러나
그런 아니야. 그러니까 not only but also but 해석하는 거 아니야. Additional neurons.
추가적인 신경세포를
추가적인 뭐야?
이거 올 수가 없는데.
신경세포는 뭐야? Begin?
시작된다.
시작한다. To vigorously fire.
어, 활발하게 점화.
예, 여기서 뭐야? 점화하다, 폭발하다요. 활발하게 점화되기 시작한다. In response to the to the unexpected sound.
어, 뭐뭐에 반응, 아, 기대에 반응하지 못한?
아, 기대 못한 뭐야? 소리에 반응하여 뭐야?
아, 기대.
활발하게 점화되기 시작된다. 이해가? 그러니까 뭐냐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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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갔어. 소리가. 아, 그럼 뭐야? 편안해져. Adaptation, 적응을 해버린다고. 졸게 돼 있어. 오케이? 그래서 아 하다가 아! 하고 나왔어. 안 깬다. 이거 완전 같네. 오케이? 자, 이러면 어떻게 돼?
너의 주요한 청각의 대뇌피질 즉시 뭐야? 강력한 놀라움의 반응을 보여줍니다. 오케이? 자, 한번 더 봐. 아! 와, 되게 이런 정도 반응이 되면 깨는 거야. 이해가세요?
아닌데?
어, 강력한 뭐야? 그러니까 왜 깼을까? 잔잔하게 가다가 어떻게 돼? 적응력이 점점 점점 뭐야? 그러니까 적응하다가 점점 적응이 적응 자체도 희미해져. 내 목소리도 가다가 아, 계속 가다가 희미해지는데 플러스 뭐야? 추가적인 뉴런들 있죠. 내가 방금 아! 했잖아. 이때 뉴런이 새로 바, 추가적인 뉴런이 반응한다고. 활발하게 불, 점화되기 시작해요. 오케이? 뭐에 반, 기대하지 못한 소리에 계속 내 목소리 이렇게 나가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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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면 어떻게 돼? 놀래서 계속 깨잖아. 이해가세요? 얘 순간적으로 뭐야? 뇌에서 일부 뉴런들이 점화가 된 겁니다.
Adaptation이 적응.
적응입니다. 적응. 그러니까 계속 똑같이 계속하면 어떻게? 학교 수업이 졸렵고 재미없는 게 뭔지 알아? 맨날 똑같거든. 그러니까 어떤 쇼크를 안 줘. Surprise가 없어. 그러니까 뭐야? 적응해. 그럼 뭐밖에 안 와? 잠밖에 안 와.
잠밖에 안 와요.
그러니까 전원 사망이야. 수업 시간에. 그것 때문에 그래.
릴리야, 릴리야 북 맞잖아.
알겠죠? 자, 그래서 and
야, 그
그리고
it
끝나고
이것은
그것은 is not just a repetition.
어, 단지 반복이 아니다.
어, 단순한 방법, 단지 방법이 아니다. That
하는
이게 좀 어려워.
아, 라고예요?
아닙니다.
아, 그것은
이때 가주어 진주어야. 아, 저 강조야. 뭐뭐 하는 것은 그저 반복이 아니다. Leads.
뭐뭐로 이끌다.
자, 어디를 이끌어? To adaptation.
적응으로 이끌다.
적응을 이끄는 것은 단지 반복이 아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계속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오케이? 적응을 했어. 적응해서 졸고 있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적응할 때 가장 기본이 뭐야? 반복이 아니래. 뭐가 뭐야? What matters?
그 문제는 아,
Matter가 동사 뜻 뭐야? 야, 중요하답니다. 마셔도 돼, 입 대고? 입 대고 마신 거 아니야?
입 안 될 거야 이거.
뭐가? 아, 얘가 입을 댔잖아.
나 따라 여기 따라 마실 거야.
아, 얘가 입을 댔잖아.
어, 냄새 별로다.
그 바이러스 천질 텐데 지금 이미?
걔 운동할 때 마셨대.
바이러스 제일 황, 활, 활, 활발할 때 마셨네요. 너 입에 매독 걸렸다 이제. 자, what matters? <laughs> What matters?
아, 별로 별로다 이거.
예.
무엇이 중요한지?
중요한 것은 is whether
중요한 어, 하는지 말는지.
그쵸, 뭐뭐인지 아닌지다. The note 그 악보가 are predictable
악보를 어, predict what? 어디야?
예측 가능한
아, 예측 가능한.
예측 가능한지 아닌지이다. 오케이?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 적응할 때, 적응할 때, 적응하려면은 뭐야? 계속 반복, 반복, 반복만이 적응을 이끄는 게 아니야. 오케이?
Adaptation을 일으키려면 뭐가 중요해? 예측 가능해야 돼. 어차피 A가 나오고 그다음 B가 나오고 C가 나오고 D가 나오고 뻔히 알아. 그럼 뭐 적응해버리는 거야. 오케이? 근데 원래 자체가 A, B, C, Z, Y, X 뭐가 나올지 몰라. 오케이? For instance, 예를 들어 if 한다면 you, 네가 hear 듣는다면 이거 왜 안 되니?
예를 들어 한다면 듣는다면
오케이? An alternating 번갈아가는 교대하는 세트를 듣는다면 of notes 악보에 such as A, B, A, B.
교대하는 노트의 악보 뭐뭐와 같은
A B A B
도르스 라, 그 라솔라솔이야 이거?
A B A B와 같은 라시 라시
라시라시야? 라시 라시와 같은 악보에 뭐야 번갈아가는 세트를 듣는다면 your brain
라시라시 라시 라시라
너의 청
너의 뇌는 get used to get used to는 뭐뭐에 익숙해지다입니다.
사용 가능함을 얻을 것이다.
아, 너무 빨라.
익숙해지다.
빠르대요, 쌤.
자, 어디에 익숙해져? This alternation
교대 아니 뭐야 저거.
교대 맞아요.
This Terminator.
교대.
번갈아감. 오케이, 이러한 교대에 익숙해진다. And the activity 활동은 in your auditory areas
그리고 그 활동은 너의 청중 청중
너의 청각에 뇌란 소리야. 뇌의 청각이란 소리야. 뇌의 청각의 areas 영역은 again 다시 decreases 줄어든다.
다시 줄어든다.
오케이?
아, 단어 보니까 짜증나네.
그러니까 이렇게 A, B, A, B, A, B 이렇게 반복되면 어떻게 돼?
분노 조절 장애세요.
또 adaptation 되는 거야. 오케이? 하지만 this time 이번에 however 그러나 it 그것이 is an, is an unexpected repetition 기대하지 못한 반복이다.
이 시간은 그러나 그것은
Such as A, B, A, B, B.
A B A B와 같은.
그러니까 뭐야? A, B, A, B 하면 반복해서 반복이 똑같이 일정하게 되니까 뭐야? 적응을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또 좌. 그런데 뭐야? Such as A, B, A, B, B와 같이 뭐야? 반복이 되지 않고, 오케이? 어, 예측이 불가능하면 어떻게 돼? 오케이? That 이때 또 강조 또 나왔습니다. 뭐뭐 하는 것은 triggers 시작하면서 a surprise response 놀라움의 반응을 원래 촉발하다, 촉 방아쇠 당기는 뜻이죠 원래.
아, 왜 자꾸 나와? 아, 시작하는 것은 사건 아니 에
시작하면서 촉발시키는 것은 바로 A, B, A, B, B와 같은 기대하지 못한 반복이다. 그러니까 뭐가 중요해? 오케이? 어. 예측, 예, 어. 반복도 있지만 뭐가 있어? 예측 가능하면 적응하게 돼. 예측 불가능해야 적응 안 합니다. 이해가시죠? 예. 답은 그래서 predictable이었습니다. 오케이?
어, 넘어가면 안 돼요.
넘어가면 안 된대요.